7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가 있대. ABC에서 CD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네요. 이 길이. 이 길이. 자, 그러면 누가 닮음인지를 우선 찾아야 되는데 느낌상 찾을 순 있잖아. 그지? 지금 요 BCD라는 삼각형이랑 ABC라는 게 느낌이 좀 비슷해. 뭐 물론 뭐 ADC가 있을 수도 있는데 쉽지 않을 것 같아요, 현실적으로. 그래서 우선 각 B가 뭐다? 공통이다 라고 잡는 거야. 각 B가 공통이다. 됐나요? 그리고 각 B를 경계로 8, 12면 이거 2대 3이죠. 2대 3, 2대 3. 그러면 이 큰 삼각형에서 또 보면 각 B가 공통으로 잡고 이게 지금 6, 22, 6, 3, 18, 2대 3, 2대 3. 아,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 ABC와 누가 닮음이죠? ABC, CBD가 닮음이다. 그치? 삼각형 CBD. 무슨 닮음이지? 자, 한 각, 끼인 각과 양쪽 변의 길이가 같은 SAS 닮음이네요. SAS 닮음. 그죠? 그래서 문제에서 그때 CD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어. 그러면 CD, 요 CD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는 AC가 되는 거잖아. 여기에서 그대로 표시해주면 편해. AB에 대응하는 건 CB, BC에 대응하는 건 BD. 자, AC에 대응하는 건 CD. 됐나요? 그러면 AC 24 대 CD는 AB 대 CB, AB 대 CB, 18 대 12, 3 대 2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3배 CD는 24 곱하기 2고 약분만 해주시면 되네요. 그럼 내가 원하는 CD의 길이는 16이라는 길이가 나오겠지. 이게 답이 되겠네요. 그죠?